에프원에는 단 스무 개의 시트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치열한 경쟁을 뚫은 단 스무 명의 드라이버만이 올라설 수 있는 무대. 그런데 그중 하나를 실력 논란이 끊이지 않는 드라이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랜스 스트롤입니다. 이천이십 년 포르투갈 그랑프리 연습 세션 에프피이에서 벌어진 한 장면은 스트롤이 왜 그토록 비판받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장면의 주인공은 F1 현역 최강 드라이버 맥스 페르스타펜과 스트롤이었습니다. 당시 맥스는 푸시 랩에 들어가기 직전 속도를 끌어올리며 트래픽을 조심하고 있었고 스트롤은 이미 자신의 타임을 마친 상태였죠. 그런데 스트롤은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라인을 유지한 채 달렸고 그 결과 두 차는 고속 충돌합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속도에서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페르스타펜은 무전으로 분노를 터뜨립니다.
Is this guy fing blind? What the F is wrong with him?
그는 그 순간 드라이버로서의 생명줄을 위협받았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스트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무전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Didn't see anyone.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 사고 하나로 끝났다면 단순한 실수로 볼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스트롤은 이전에도 그리고 이후에도 이와 비슷한 사고를 반복해왔습니다. 연습 주행에서, 예선에서, 레이스 후 cooldown lap에서도, 심지어 형식상 주행일 뿐인 포메이션 랩에서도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단 한 번도 시트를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 시즌을 당당히 치르고 각종 사고 이후에도 팀 내 입지는 굳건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캐나다의 억만장자 로런스 스트롤, 그리고 스트롤이 소속된 팀 애스턴 마틴은 바로 그의 아버지가 실질적으로 소유한 팀입니다. 랜스 스트롤은 F1 역사상 가장 대표적인 페이드 드라이버, 즉 돈으로 시트를 얻은 드라이버의 상징처럼 언급됩니다. 사실 이런 배경 자체는 에프원에서 완전히 드문 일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니콜라스 라티피도 대기업 후계자였고 마치 슈마허도 일부 후원을 등에 업고 기회를 받았죠. 하지만 이들과 스트롤의 결정적인 차이는 기회 이후의 태도와 결과입니다. 맥스 페르스타펜은 십칠 세의 나이로 에프원에 데뷔했지만 이내 자신의 실력으로 레드불 주전이 되었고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반면 스트롤은 데뷔 후 팔 시즌이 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팀 동료를 실력으로 압도한 시즌이 없었고 매 시즌 크고 작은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지피에서는 고속 구간에서 따라오던 페르난도 알론소를 향해 의도적으로 방향을 바꾸듯 들이받아 알론소를 거의 공중으로 날려버렸고 이천이십사 년 브라질 지피에서는 심지어 포메이션 랩 중 혼자 스핀을 내며 차를 자갈에 박아버리는 바람에 정규 주행이 시작되기도 전에 retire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단순히 스트롤 개인을 조롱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로 질문해야 할 건 왜 이런 상황에서도 그는 계속 살아남는가입니다. 에프원이라는 무대는 단지 실력으로만 구성되지 않습니다. 스폰서 자본, 마케팅 가치, 그리고 팀의 생존 전략이 맞물리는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많은 이들이 놓치는 부분은 이겁니다. 에프원은 스포츠이자 동시에 글로벌 비즈니스입니다. 스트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살아남고 있는 겁니다.
논란이 많지만 항상 언급되는 인물. 사고를 내도 트래픽을 몰고 오는 존재. 시청자들 사이에선 트롤이라는 밈으로 소비되며 영상의 조회수를 끌어올리는 캐릭터. 다르게 말하면 그는 실력은 부족하지만 존재감만큼은 확실한 콘텐츠가 되어버린 겁니다. 여기에 박탈감이 더해집니다. 아시아 전체에서 F1 시트를 밟은 드라이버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한국은 아직 단 한 명도 F1 풀타임 드라이버를 배출하지 못했고, 일본 역시 긴 역사 속에서 극소수만이 진입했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선수들. 매년 에프투에서 우승하고도 후원이 없어 F1에 못 올라오는 유망주들. 그런 선수들 입장에서 스트롤은 상징적인 벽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맥스 페르스타펜과의 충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시스템 전체에 대한 문제 제기처럼 다가옵니다. 그날의 맥스는 단순히 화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사고를 통해 이건 도대체 왜 반복되고 있는가, 왜 이 드라이버는 개선되지 않는가 라는 근본적인 의문을 드러낸 것이죠. 그리고 시청자들도 그 장면을 보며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겁니다. 정말 이 자리에 스트롤이 있어야 할까? 다른 누군가가 이 기회를 받았더라면 F1은 조금 더 공정해졌을까? 진짜 드라이버는 속도뿐 아니라 책임의 무게도 함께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사고는 누구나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태도, 변명인지 성찰인지 그걸로 드라이버는 다시 평가받습니다. 이천이십 포르투갈 지피에서 우리는 그 차이를 똑똑히 봤습니다. 한 명은 보지 못했다고 했고 다른 한 명은 저런 사람과는 다시는 얽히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모두가 알게 됐습니다. 랜스 스트롤은 운전대보다 먼저 책임부터 내려놨다는 걸.